네.
깜짝이야.
진짜 놀랐어요.
제가 놀랐어요. 누군가 저한테 귓속말로 풀어 풀어.
진짜요?
네.
아, 저희 일단 인사 먼저 드릴까요?
네.
자, 둘, 셋, 뭉터!
안녕하세요, 다크비입니다.
그럼 저희 지금 뭐를 끝냈죠?
팬사인회.
저희 첫 팬사인회를 끝났잖아요. 저희 뭐 소감이 어떠세요, 다들?
우선 너무 즐거웠고.
너무 즐거웠어요. 그리고 또 처음이다 보니까 또 엄청 긴장했던 탓에 좀 아쉬운 것도 많았고 다음에
너무 긴장됐어요.
네.
아, 우선은 정말 <clears throat> 우선 첫 팬싸였잖아요.
맞아요.
정말 와주신 분들에게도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또 못 오신 분들에게도
아, 맞아요.
더 많으실 거예요.
네, 진짜 너무 저희도 안타깝고 다 만나 뵙고 싶은데 정말 그래도 또 만날 기회가 있잖아요.
그렇죠.
저희
기회가 오늘만이 아니니까.
처음이니까.
네, 네. 정말 한번 소감 말.
근데 일단 지금 한 저희가 시작해가지고 지금 한 3시간 정도 3시간 정도 흘렸는데 정말 네, 정말 시간 흘러가는 줄도 모르고 정말 너무 저희 첫 음악 방송 M 카운트보다 정말 더 떨렸어요.
3시간이 됐어요? 맞아요.
네.
와, 정말. 그리고 팬분들 앞에서 처음으로 저희 White B와 Dark V, 저희 Go Up과 미안한 엄마를 보여드렸는데 그것도 굉장히 더 떨리더라고요.
그것도요?
네.
지금도 아직도 떨려요.
지금도 굉장히 떨려가지고 지금도 아직 사라지지 않았어요.
태우 씨.
정말 떨려가지고.
그리고 제가 진짜 잘 원래 안 떨잖아요.
네.
근데 제가 오늘 정말 많이 떨었거든요.
네.
그만큼 정말 오늘 많이 떨었습니다. 네. 진짜 재밌었어요.
저희 다 같이 떨었죠? 다 같이 엄청.
준희 씨 안 떨으셨다며요?
죄송한데 긴장 안 되신다고요?
아, 저는 이제 하고 나서 긴장하는 타입.
무슨 말이에요?
무슨 말이죠? 저는 앞뒤가 좀 안 맞아요.
아직까지 여운이 좀 오래 간다.
그렇죠. 이제 여운이 오래 간다.
그런 말씀.
그 쉴드 쳐주시는 거예요?
네. 짱, 짱. 네.
여러분들도 즐거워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정말 저희가 정말 이 날을 좀 많이 기다려왔잖아요.
아, 그렇죠.
데뷔하기 전부터 저희가 연습생 생활할 때부터 아마도 다 모두의 꿈이었을 거예요. 저희가 정말 여러분들을 만나서 이렇게 얘기도 해보고 직접 만나는 것, 저희는 데뷔하자마자 바로 이렇게 뵙고 싶었는데 좀 그게 어려운 상황이었다 보니까 이제 지금 저는 지금 만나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정말 좋았거든요.
그렇죠, 저도.
너무 좋았어요.
저 꿈만 같던 시간이었고요. 정말 3시간이라고 했죠 아까. 저는 3분 같았습니다.
맞아요.
그 정도로 정말 눈 깜빡.
너무 너무 뿌리신 거 아니에요?
저는 한 30분
진짜?
3초!
나가주세요.
나가세요.
죄송합니다.
네, 그 정도로 진짜 뭔가 더 뭔가 말도 많이 하고 싶고 더 뭔가 더 모습 저의 모습 보여드리고 싶고 하지만 그게 좀 아쉬웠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게 제일 아쉬웠어요. 저희가 처음이다 보니까 이제
맞아요.
네.
다들 긴장을 엄청 많이 했더라고요. 시작할 때 저희가 서로 아니까.
처음에.
네, 서로 아니까.
좀 처음 봤어.
네.
이렇게 얼어 있는 모습.
네, 진짜.
맞아요. 조용하지 애들이 이렇게.
네. 저 깜짝 놀랐어요 처음에 진짜 정말로.
나는 나름 내가 데뷔하고 이제 이 그 생활에 적응을 했다 생각했는데 절대 아니라고 느꼈어요.
네, 아직까지는 정말 많이 부족하구나.
어.
더 노력을 해야겠구나.
네.
나아갈 길이 더 많아요.
네.
네, 진짜.
오늘 다시 한번 와주신 분들도 정말 감사드리고요. 정말 못 오신 분들께 네, 보고 싶다는 말씀 정말 드리고 싶습니다.
못 오신 분들 너무 보고 싶어요.
보고 싶습니다.
네.
사랑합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하트 한번 우선 이 타이밍 하트 한번
예.
하트 한번 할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예.
하나. 죄송합니다. 기침 날 뻔해가지고 기침 날 뻔해가지고.
유쿠 씨
하나, 둘, 셋.
네.
죄송한데 유쿠 씨 소감.
타임.
네.
하트 세 개.
아니,
유쿠 씨 소감.
이찬 씨였습니다.
재채기 때문에 정신이 없었어요.
유쿠 씨 어떠셨는지.
네, 정말 형들과 물론 말하는 것도 똑같은데 시간이 너무 빠르고 네.
혹시 일본어로도 한번 오늘 일본 팬분들도
네.
네, 많이
많이 네, 많이 기다려 주셨잖아요.
네.
그래서 한번 일본어로도 한번 시원하게, 유창하게.
네. 자, まず、今日来てくれた方々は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와.
네, 좀 길게 해주세요.
네.
저도
왜 이렇게 짧게 해요? 길게 한번 해주세요.
これが最初のペンサー委員会だったんですけど、本当にみんな緊張して震えたり、本当に最初いつもうるさいのに、騒がしいのにすごい静かに
맞아요.
네, 그리고 이제 일본에서 한국까지 오시느라 오츠카레 사마데시타.
정말 대단해요. 당황했어요. 매번 DK 씨는 저희를 항상 당황시켜요.
어떡하네 사마데시타. 이거를 굉장히 래퍼처럼 끊었어요. 어떡하네 사마데시타 이걸 제가 알아서.
아이시테마스.
정말 멀리서 와주신 분들 저 정말 감사드립니다.
맞아요.
네. 아직도 떨리네요. 또 발음이 안 나와요.
우리 해리준 씨, 딱 보이는 댓글 하나 읽어주실래요?
네.
동일아 보고 싶어요.
저도 보고 싶습니다.
저도 보고 싶어요.
You
저라고. 아, 아, 디온 씨 보고 싶다고요, 제가.
되지 말고. 아, 많이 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정말 근데 그리고 저희가 느낀 게 오늘 저희 관객분들 팬분들 앞에서 처음 저희 무대 보여드렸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게 음악 방송에서 저희가 팬분들 없이 진행을 했었잖아요, 초반에.
네,
팬분들 있으셨으면 첫 방 때 엄청 떨렸겠다.
아,
진짜.
아, 저 그 감동이었어요.
진짜.
저 응원법, 저희가 응원법 처음 들어봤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 그게 너무 설렜어요.
맞아요. 너무 좋았어요.
정말.
아, 맞아요.
그게 힘이 엄청 되더라고요.
아, 맞아.
저는 되게 집중해서 막 이렇게 하고 있는데 딱 룬이 나올 때 저희 환호성 있잖아요.
소리 지르
진짜 맞아.
맞아요. 아, 맞아요.
집중해야 되는데.
저 여기 설명 있는 게 일단 제 파트 때 나올 때 뭔가 표정이 좀 이렇게 좀 이렇게 이게 뭔지 알죠? 막 이런 표정이어야 되는데 막 함성이 들리니까 이게 입꼬리가 쑥 올라가더라고요.
맞아요. Get it, get it, get it 그 부분 때까지는 아 진짜 응원법을 해주시는구나. 근데 갑자기 환호가 되니까 실감이 나더라고요.
맞아요.
저도 모르게 이게 미소를
포커페이스를 좀 이제 해야 될 것 같아요.
미소를
희열 느낌.
너 타투하고 멋있게 딱 퇴장했잖아요? 근데 소리 빡 지르는 순간
맞아요. 그 고개가 안무가 아니라 저절로 다 터져.
이런 거구나. 아, 이래서 응원법을 만들었구나.
너무 너무 좋았어요.
네, 저희가 그 응원법 영상을 찍었잖아요.
맞아요.
찍었을 때 솔직히 실감이 잘 안 나는데 정말 오늘 처음 그렇게 응원법을 처음 듣고 나니까 정말 실감이 확 와닿더라고요.
정말 너무 좋았어요. 너무 재밌었고 진짜.
네, 너무 좋았어요. 그러면 네.
진짜 가수 된 것 같았어요.
저희 정말 마지막으로 또 이제 인사를 드릴 텐데 정말 다시 한번 와주신 분들 또 못 오신 분들 정말 기회가 앞으로 더 많을 테니까요. 정말 저희 다크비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둘 셋, 봅다!
그럼 다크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고마워요.